합지 벽지는 순수 100% 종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 장의 종이를 포개어 만들어진 벽지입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보편적인 제품이며 가성비 측면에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벽지입니다. 오늘은 비츠에서 합지 벽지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실제 고객님들의 추천 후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합지 벽지의 장점으로는 기본적으로 실크 벽지보다 제작 방법이 수월하고 원단도 쉽게 구할 수 있어 실크 벽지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또한 합지 벽지는 기존 벽지 위에 새로운 벽지를 덧붙여 작업이 가능하고 100% 순순한 종이 재질이기 때문에 친환경적이어서 아이들 방이나 아토피 등 피부에 민감한 분들에게 적극 권장드립니다. 단점으로는 별도의 코팅 처리가 없기 때문에 내구성과 오염에 취약하여 이로 인해 장기간 사용이 어렵고 외관상 보기 좋지 못하여 연단위로 주기적인 교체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큐티의 라이트 그레이 합지 벽지 19,000원.
너무너무 이뻐요. 벽지 붙이느라 고생은 좀 했지만 그래도 생각했던 거 이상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큐티의 그레이 샌드 합지 벽지 19,000원.
좋습니다. 작업하기도 아주 수월합니다.
큐티의 골드 합지 벽지 19,000원.
디자인도 세련미가 있다고 모두들 칭찬하네요. 덩달아 구매를 잘한 것 같습니다.
공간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 조명, 비츠에서 만나보세요.